광활한 우주, 수많은 별들이 신비로운 속삭임과 마주하는 그곳에는 시대를 초월하여 숨겨져 온 고대의 지식이 존재합니다. 시간의 혈맥을 따라 흐르며 설명할 수 없는 것들과 담대하게 마주할 준비가 된 이들에게 발견되기를 기다리는 심오한 지혜. 이것이야말로 인류가 지칠 줄 모르고 찾아 헤맨 탐구의 대상이며 모든 미스터리의 근원이 되는 과학입니다. 오늘 우리는 망각과 오해의 장막 뒤에 가려져 있던 비밀들을 들추어내며 난해한 지식의 그림자 속으로 과감히 발을 들여놓습니다. 날카로운 통찰력과 두려움 없는 정신으로 기존 지식의 경계에 도전했던 고대의 현자들의 안내에 따라 우리는 숨겨진 지혜의 가장 어두운 구석까지 탐험할 것입니다. 모든 미스터리의 과학은 단순히 미지의 심장부로 떠나는 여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우주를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힘을 이해하고 현상 너머를 바라보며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상호 연결성을 발견하도록 우리를 깨우는 초대장입니다. 이 여정에서 고대 현자들이 남긴 모든 단어는 열쇠가 되고 모든 개념은 우리를 비전 지식의 가장 깊은 심연으로 이끄는 문이 됩니다. 고대 지혜의 비밀은 학자나 선택받은 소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존의 것에 의문을 제기하고 그림자 너머의 진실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모든 이들의 손이 닿는 곳에 있습니다. 우주가 우리에게 드러낼 미스터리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의 운명을 지배하는 숨겨진 법칙은 무엇일까요? 지식과 마법이 용광로처럼 들끓는 이곳에서 고대의 지혜는 우리에게 만물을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실을 발견하고 과학이 영성과 만나며 이성이 직관과 조우하고 인간의 정신이 신성함을 품을 수 있는 세계를 탐험하라고 손짓합니다. 이제 우주의 가장 깊은 비밀 속으로 떠나는 매혹적인 여정을 준비하십시오. 이 여정에서 당신이 알고 있던 모든 것은 무너져 내리고 그 자리에는 경이로움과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찬 새로운 현실이 솟아오를 것입니다. 모든 미스터리의 과학, 수세기 동안 지켜져 온 숨겨진 지혜가 이제 당신의 눈앞에 펼쳐지려 합니다. 이 깊은 지혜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빛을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작은 손길은 저희가 더 많은 이들을 위한 깨달음의 등불을 밝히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여정이 당신에게 깊은 통찰과 평화를 가져다 주기를 기원합니다. 제1장. 거대한 비밀, 보이지 않는 실체의 존재. 인간이 태어나는 이 세계는 보이는 것과는 다릅니다. 눈을 뜨는 순간부터 인간의 정신은 환상을 현실로 받아들이도록, 보고 만지고 측정할 수 있는 것만이 존재한다고 믿도록 길들여집니다. 그러나 우리보다 먼저 지식의 길을 걸었던 고대의 현자들은 이 명백해 보이는 현실이 사실은 동굴벽에 비친 그림자, 즉 거대한 장막에 불과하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인간이 현실이라 부르는 것은 사실 광대하고 헤아릴 수 없는 거대한 그물의 아주 작은 조각일 뿐입니다. 그 이면에는 훨씬 더 깊고 강력한 진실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신전에서부터 동양의 비의적인 가르침까지, 엘레우시스 미리 종교에서 헤르메스 문서에 이르기까지 동일한 경고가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우주는 환상이며 보이지 않는 힘들이 존재의 끈을 조종하는 극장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견고하다고 여기는 모든 것은 실제로는 다양한 응축 상태에 있는 진동과 에너지, 즉 기의 흐름입니다. 개별적인 정체성이라 믿는 것조차도 자신의 진정한 불멸하고 무한한 본질을 가리는 찰나의 가면일 뿐입니다. 모든 시대의 신비가들은 이 진실을 비유와 상징으로 이야기했습니다. 훈련되지 않은 정신은 혼돈의 심연에 빠지지 않고서는 그것을 온전히 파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플라톤은 동굴 안에 묶인 죄수들이 벽에 비친 그림자만을 보고 그것이 유일한 현실이라고 믿는 모습을 묘사했습니다. 연금술사들은 무지라는 납을 지식이라는 황금으로 변성시켜야 하는 위대한 작업으로 이를 표현했습니다. 힌두교에서는 이를 마야, 즉 인간이 자신의 참된 본성을 보지 못하게 막는 환상의 베일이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이 평범한 사람의 삶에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현실에 대해 배워온 모든 것이 불완전하며 일상의 지각은 평범한 인식을 넘어서 존재하는 힘과 존재들의 바다를 왜곡하는 필터에 불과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불가능하거나 초자연적이라고 여겨지는 것들은 수세기 동안 숨겨져 온 우주법칙의 작용일 뿐입니다. 수많은 종교들이 천상과 지옥, 영적인 존재들, 그리고 물질 세계를 넘어선 존재의 차원에 대해 이야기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야기들은 그 해석의 열쇠를 잃어버린 사람들에 의해 신화나 공허한 믿음으로 변질되었습니다. 고대 현자들이 한때 확실하게 알았던 것을 현대 인류는 환상의 영역으로 치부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과학적 발견들은 신성한 문헌에 이미 기록되어 있던 것들을 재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물질은 고체가 아니며 시간은 선형적이지 않고 의식은 단순히 뇌의 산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 인간이 경험하는 모든 것이 부분적인 환상이라면 그것을 누가 만들었을까요? 이것이 바로 미스터리 스쿨들이 수세기 동안 답하고자 했던 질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존재의 진화를 인도하는 우주적 지성, 즉 질서를 부여하는 원리에 대해 말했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인류를 망각 속에 궁극적인 현실에 접근할 수 없는 잠든 상태로 유지하려는 힘의 존재를 지적했습니다. 입문자들은 이 미스터리를 푸는 열쇠가 외부 지식의 축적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지각, 즉 영적인 눈을 뜨는 데 있음을 이해했습니다. 육체의 눈은 사물의 표면만을 볼 수 있지만 이집트인들이 호루스의 눈으로 표현하고 힌두교도들이 제3의 눈이라 부른 영혼의 눈은 환상의 층을 꿰뚫고 장막 뒤의 진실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 그 너머를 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깨어남은 대가 없는 행위가 아닙니다. 존재 뒤에 숨겨진 기계를 감히 들여다보는 사람은 먼저 불확실성의 현기증을 경험합니다. 한때 견고하다고 믿었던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받아들여졌던 진실은 명백한 거짓이 됩니다. 그렇게 안정적으로 보이던 현실의 구조는 의식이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방식으로 세계와 상호작용하는 유동적인 시스템임이 드러납니다. 여기에 위대한 비밀이 있습니다. 우주는 인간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신의 의식의 반영이라는 것입니다. 현실은 경직된 기계가 아니라 마음과 정신이 근본적인 역할을 하는 가능성의 장입니다. 인류가 운명이라고 부르는 것은 사실 내면의 힘이 외부 세계를 형성한 결과이며 불변이라고 여겨지는 것은 습관과 무지에 의해 만들어진 환상일 뿐입니다. 위대한 스승들은 이 진실을 이해하는 자는 더 이상 세상의 희생자가 아니라 그 건축가가 된다고 단언했습니다. 마법, 연금술, 그리고 비전지혜는 미신이 아니라 인류가 깨어나 본래의 힘을 되찾도록 설계된 의식의 기술입니다. 제2장 이원성의 원리, 우주 속 빛과 어둠. 인류 사상의 여명기부터 현자들은 모든 창조물이 이원성이라는 원리에 의해 유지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온 우주는 서로를 소멸시키는 대신 상호 보완하며 존재의 형태와 목적을 부여하는 상반된 힘들의 연극입니다. 우리 민족의 태극기에 담긴 음양의 조화처럼 말입니다. 빛과 어둠, 삶과 죽음, 움직임과 고요, 남성과 여성, 정신과 물질, 현실의 모든 측면은 이 영원한 대조의 춤 안에서 작동합니다. 미스터리 스쿨들은 우주와 인간 영혼을 이해하는 열쇠가 바로 이 원리에 대한 깊은 이해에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미입문자의 마음속에서 이원성은 선과 악 사이에 화해할 수 없는 싸움으로 오해되었습니다. 한 극점이 다른 극점을 파괴해야만 승리할 수 있는 끝없는 전쟁으로 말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와 거리가 멉니다. 이원성은 갈등이 아니라 신성한 균형입니다. 빛은 그것을 정의하는 그림자 없이는 존재할 수 없으며 그림자 역시 그것을 투사하는 빛 없이는 나타날 수 없습니다. 이 상호의존성이야말로 존재의 기초입니다. 자신의 어둠을 이해하지 못한 채 깨달음을 추구하는 자는 실패합니다. 양 극점을 모두 마주하고 초월함으로써만 진정한 인간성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미스터리의 입문자들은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 한쪽 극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통합하는 것임을 항상 알고 있었습니다. 헤르메스 전통에서 이 원리는 극성의 법칙으로 표현됩니다. 모든 것은 이중적이며 모든 것은 양극을 가지고 모든 것에는 한 쌍에 반대되는 것이 있다. 영적 변성은 조화가 이루어질 때까지 그 사이를 의식적으로 움직이는 능력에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이시스와 오시리스의 균형으로, 중국인들은 태극의 상징 속에서 빛 안에 어둠의 점이 있고 어둠 안에 빛의 점이 있는 모습으로 이를 표현했습니다. 이는 각 극단이 그 반대의 씨앗을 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실제 삶에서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우리 삶과 마음, 정신의 모든 측면이 이 힘들의 유희에 의해 지배된다는 뜻입니다. 두려움과 용기, 분노와 평화, 사랑과 증오는 모두 동일한 원리가 스펙트럼의 다른 극단에서 나타나는 현상일 뿐입니다. 이를 이해하는 사람은 더 이상 감정의 희생자가 되지 않고 반대되는 것들 사이의 끊임없는 진동을 넘어 자신의 의식을 고양시키는 주인이 됩니다.
이원성 원리에 대한 무지는 인류 고통의 주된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존재의 자연스러운 균형을 이해하지 못함으로써 인간은 한 극을 파괴해야 다른 극을 보존할 수 있다는 환상에 빠졌습니다. 이것이 전쟁, 박해, 광신이 태어나는 방식입니다. 지혜의 학교들은 진정한 달인은 어둠을 거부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이해하고 초월하며 자신의 진화를 위한 힘으로 사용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모든 인간이 내면에 지닌 그림자는 박멸해야 할 적이 아니라 통합해야 할 스승입니다. 깨달음을 얻은 이들은 자신의 어둠을 부정한 자들이 아니라 자신의 심연으로 내려가 가장 깊은 두려움과 마주하고 두 세계의 균형을 잡는 데 필요한 지혜를 가지고 돌아온 자들입니다. 구도자들 사이에서 가장 흔한 실수는 빛으로 가는 길이 그림자를 완전히 거부하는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억압된 그림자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의식 속에 숨어 더욱 강해지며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나타나 개인이 가장 취약할 때 통제권을 장악합니다. 이것이 고대 신비가들이 영혼의 어두운 밤에 대해 이야기한 이유입니다. 진정한 지혜에 접근하기 전에 구도자가 자신의 내면의 혼돈과 마주해야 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어둠은 길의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영혼이 균형을 이루기 전에 극복해야 할 시련의 한 단계일 뿐입니다. 그림자 속을 걸었으되 그에 잠식되지 않은 자, 자신의 두려움을 이해했으되 그의 노예가 되지 않은 자만이 진정한 빛에 접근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제3장 물질과 영혼, 같은 에너지의 두 얼굴. 고대부터 현자들은 우주가 끊임없이 움직이는 에너지의 그물이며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조밀한 것과 미묘한 것, 물질적인 것과 영적인 것 사이의 영원한 춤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현대 인류는 분리의 함정에 빠져 물질과 영혼이 별개의 대립하며 화해할 수 없는 존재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이 잘못된 이분법은 인류를 제한된 존재관에 빠뜨렸고 만질 수 있는 것만이 유일한 현실로 인식되고 만질 수 없는 것은 미신이나 단순한 철학적 추상으로 치부되었습니다. 하지만 미스터리 속에 보존된 진실은 다릅니다. 물질과 영혼은 서로 다른 진동 수준에서 나타나는 동일한 에너지입니다. 물리적 세계에서 고체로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힘들이 응축된 상태에 불과하며 우리가 영혼이라고 부르는 것은 바로 그 원초적 에너지의 가장 미묘하고 에테르적인 형태일 뿐입니다. 내면의 시야를 얻은 사람들은 둘 사이에 실질적인 구분이 없음을 이해합니다.
대신 존재의 모든 측면이 영원한 변형 과정 속에서 서로에게서 흘러나오는 연속성만이 있을 뿐입니다. 고대 헤르메스주의자들은 이 진리를 위에서와 같이 아래에서도, 안에서와 같이 밖에서도 라는 근본적인 공리로 표현했습니다. 이 원리는 물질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미묘한 차원의 그 대응물을 가지고 있으며 보이는 우주는 더 높은 의식 수준에서 작동하는 영적인 힘들의 반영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드러냅니다. 그렇다면 왜 인류는 물질과 영혼의 분리를 믿게 되었을까요? 인류의 운명을 통제하려는 자들은 자신의 신성한 본성을 알지 못하는 존재가 약화된 존재이며 자신의 진정한 힘을 되찾을 수 없다는 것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영혼이 에테르적이고 도달할 수 없으며 물리적 현실과 분리된 것이라는 생각을 강요함으로써 그들은 영혼을 물질의 감옥에 묶어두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편 거짓된 영성은 많은 이들이 물질 세계를 더디나 가치 없는 환상으로 여기고 거부하게 만들었습니다. 물질이 영혼만큼이나 신성하며 둘 다 같은 근원의 표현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 채 말입니다. 진정한 입문자들은 열쇠가 물질의 부정도 영혼의 회피도 아닌 둘의 통합에 있음을 알았습니다. 물질에만 의지해 사는 사람은 욕망의 노예이지만 물질을 거부하고 지상의 존재에서 벗어나려는 사람은 목적 없는 그림자가 됩니다. 진정한 숙달은 물질이 영혼의 운반체이며 영혼이 물질의 생명을 불어넣는 에너지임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현대 과학, 특히 양자물리학은 물질이 가장 근본적인 수준에서 에너지의 진동, 즉 관찰과 의도에 따라 상태를 바꾸는 진동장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며 이 진실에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고대 인도 현자들이 프라크리티 와 푸루샤의 개념으로, 연금술사들이 유황과 수은의 관계로, 카발라에서 생명의 나무를 통해 신성한 에너지가 물질 세계로 결정화되는 과정으로 설명했던 바와 같습니다. 인간은 두 세계를 잇는 다리입니다. 육체는 물질이지만 의식은 영혼이며 그 사명은 두 측면을 통합하여 자신의 현실을 의식적으로 창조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영적 구도자의 위대한 목표는 물질을 거부하거나 순전히 추상적인 것에 길을 잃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두 수준 사이에서 에너지를 변성시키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연금술입니다. 물리적인 도가니에서 납을 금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조밀한 의식을 빛나는 의식으로 변형시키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의 이 중대한 순간에 물질과 영혼 사이의 분리는 극복되어야 합니다. 두 가지 길 모두 불완전하며 두 측면을 통합하는 자만이 존재의 충만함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후의 장들에서는 시간과 운명, 우주적 진동, 마음의 힘, 그리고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보이지 않는 지성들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하며 고대 사원과 상징 속에 숨겨진 비밀, 그리고 과학과 마법이 만나는 지점을 탐험할 것입니다. 우리는 윤회와 카르마의 법칙을 통해 영혼의 여정을 이해하고 마침내 의식의 각성과 영적 진화의 열쇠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식의 나열이 아닙니다. 잠들어 있던 당신의 영혼을 깨우고 당신이 자신의 운명을 창조하는 건축가임을 상기시키는 여정입니다. 당신은 이 진실을 마주할